가족 모임이 끝나고 며칠 동안 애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아버지, 이번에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아버지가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.
큰애 목소리는 절박했고 뒤에서는 며느리 목소리가 섞여 들렸습니다.
아버지가 안 도와주시면 우리 가족 무너져요.
그 말에 저는 한동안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. 결국 약속한 날 애들과 함께 사무실에 나갔습니다. 책상 위에 서류 뭉치가 쌓여 있었습니다. 직원이 빠르게 설명했습니다.
여기, 여기, 여기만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. 형식적인 겁니다.
큰애가 옆에서 속삭였습니다.
아버지, 이 도장 하나로 우리 모두 다 삽니다.
저는 안경을 고쳐 쓰고 제 이름이 적힌 칸을 바라봤습니다. 잠깐 펜을 내려놓았다가 다시 집어들고 서명을 했습니다. 도장이 찍히는 소리가 작게 났습니다. 그 소리가 택시 시동 꺼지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. 처음 며칠은 조용했습니다. 그러다 하루는 모르는 번호가 걸려왔습니다.
영수 씨 맞으시죠? 보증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.
그 뒤로 같은 번호, 다른 번호에서 계속 전화가 왔습니다.
사업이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. 보증인으로서 책임을 같이 져주셔야 합니다.
저는 택시 운전대 옆에 휴대폰을 내려놓고 손님 태운 척 공차로 골목을 돌았습니다. 결국 택시회사 사무실로도 전화가 갔습니다. 동료 기사들이 저를 한 번씩 쳐다봤습니다.
형님, 무슨 일 있으세요?
저는 웃는 얼굴로 고개만 저었습니다. 큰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어디냐?
아버지, 지금 바빠요. 일단 조금만 버텨주세요. 곧 정리될 거예요.
그 말만 반복했습니다. 직접 찾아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날 밤 늦게 집에 돌아왔습니다. 현관문을 열려다가 안에서 들리는 소리에 멈췄습니다. 큰애와 며느리 목소리였습니다.
아버지 명의 집이랑 택시까지 정리하면 빚 다 막아요.
맞아, 어차피 다 우리 거 될 건데 이번에 한 번에 털어야지.
손잡이에 올린 제 손이 굳었습니다. 문은 열지 못했고 제 발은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.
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뒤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.